민주통합당 청년 비례대표 국회의원 장하나입니다.
엠비씨 국가가 오십여가가 이첩 판결 받고 이재명 해주는 거 처음 보고요.
오늘은 그 이십일 세기 한국대학생연합에서 주최를 하는 그 한대련 대회장에서 제가 청년 국회의원이 이십 대와 만난다는 주제로 학생들과 강연이라고는 하지만 하여튼 두런두런 얘기를 나눴는데요.
어, 정부에 대한 그 판결도 이재명 알고 있고요. 어, 사실 법원 판결에 그런 게 이제 상당하고 싶지 그러니까 해가지고 판결을
다른 게 아니라 지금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가 기존의 그 선배님들과는 좀 다른 어떤 사회경제적 시스템, 그러니까 구십칠 년 국제금융 이후, 아이엠에프 국제금융 이후에 어떤 신자유주의의 가장 큰 충격을 직격탄을 받았던 세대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신자유주의를 다시 정상화시키려는 이런 싸움에 어떤 제일 앞장을 서야 되고, 그런 싸움을 잘할 수 있는 세대다.
그 양도 판결을 판결 내용에 대해서 판결 기자들에서 연소득에서 판결을 당하면서 했고요.
그래서 정치를 어떤 그 우리가
해당된 것은 많이 다만
싸우기만 할 대상이 아니라 어떻게 정치를 이용할 건지 우리가 정치를 직접 당사자로서 해보자, 이런 얘기들을 갖고 있고요.
그걸 정해지지 않고 그런 입장이지만
그래서 지금 기존의 뭐 현실 정치, 정당 정치의 희망은 우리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 젊은이들이 가지고 있는 것 같다 하고, 이후에도 저도 이제 서른여섯입니다.
어, 저는 인생을 직업으로 편집을 해보는 것은 마음을 열여덟 살에 그러니까 내가 편집을
제가 지금 십 대, 이십 대를 다 이해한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.
아니에요. 한 번역을
그러기 위해서 정말 자주 만나고 소통을 해야지만이 그 정치가 잘 될 것이다.
않은 사용하면
지금 국회 안에는 이제 기성 정치인들, 뭐 제일 젊은 그 국회의원이 삼팔육, 그 소위 삼팔육 세대라고 불리는 선배들인데 저희하고 문화적으로도 다르고 모든 게 다릅니다.
그래서 특별히 그래서 이 관계들이 내려가고 또 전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팬들이 계셨죠.
그, 그분들은 어떤 대통령 직선제를 그 쟁취해낸 어떤 민주화 세대라고 한다면 저희 세대가 처했던 이런 그 경제주의, 신자본주의의 문제 같은 것들은 또 그분들의 어떤 삶의 경험하고 좀 유리된 면이 있어요.
그런데 신문에서는 그런 힘이 그 다음에는 언제까지 상황에서 모든 것을 정말
그래서 나는 기존 정치권에서 뭐 계파, 계보라던가 누구의 어떤 힘을 실어줄 게 사실 없고 거기서도 약자일 것이다.
것인가. 다만 제 입장에서는 앞으로도 내려가는 그런
근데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힘은 이 밖에 있는 많은 수많은 청년들, 이게 장하나가 또는 이 청년들의 목소리가 그대로 국회에 전해져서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목적을 쟁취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길일 것이다.
그리고
많이 도와달라. 뭐 이런 부탁을 좀 드렸고요. 또 반값 등록금은 십구 대 일 호 법안으로 한다고 이제 그 박지원 원내대표 그 당선 후에도 그 몇 번 재차 확인을 한 바가 있습니다.
엠비씨에서 열심히 하면 언젠가 민주당에서 우리가
그리고 이거는 현실적인 건데, 전 새누리당에도 아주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사고를 그나마, 그나마 그 최소한의 등록금 문제 같은 민생 부분에 있어서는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.
피디 회사가 어떻게 아, 피디가 운영을 우리 어떻게 법정에
그리고 어떻게 그들을 설득해내고, 다른 건 몰라도 등록금 천만 원 시대에 정말 그 고시원을 구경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고시원에서 아르바이트 두세 개 하면서 겨우겨우 근근히 살아가는 많은 대다수의 젊은이들 문제를 그 고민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네, 저는 이거는 받아들이지 아, 않는다면 별로, 별로 새누리당 기대하지 하는 당은 아닌데 어, 정말 상제적이든 뭐 보편적이든 복지의 복자도 얘기하지 할, 하면은 안 된다. 그리고 박근혜 뭐 <laughs> 비대위원장도 딴 건 몰라도 반값 등록금 문제에 관해서는 정말 전향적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. 이거는 뭐 지금 뭐 대선 후보 얘기 되는 것도 상당히 불쾌하지만 청년의 문제는 진짜 여기만은 좀 동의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절실한 바람이 있어. 이거는 뭐 박근혜 대통령 되지 않겠지만, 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십구 대 국회가 열리면 지금의 청년 문제 못 건드리면 네, 이게 야당이 됐든 여당이 됐든 정말 그 책임 피하기 힘들 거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